You're listening to Oncle Jazz.
아, 이거 동영상이야.
미친 거 아니야, 너 진짜?
네 얼굴 안 볼게. 빨리 말해. 어머, 어머. 수아야. 저희는 이제 얘기를 다 하고 공룡 선생을 갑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뿌잉.
<laughs> 하나, 둘, 셋, 뿌잉.
뿌잉.
<laughs>
어? 나레이션 있잖아. 어, 맞아. 어, 어, 수민아. <laughs> 나 지금 어, 수아랑 같이 있는데 원래?
저희는 이제 편의점 앞에서 편맥을 한 다음에 각자 집으로 헤어질 겁니다.
그래서 너 집이 어디라고? 어떡하냐고.
어떡하긴 뭘 어떡해.
하나도 안 춥다. 나는 안 춥다. 난 하나도 춥지 않다. 난 추위를 모른다. 난 모른다. 모르겠다.
뭘 모르겠는데?
알아서 되겠지.
<laughs> 춥다 해서 그 사람 생각으로 바뀌었어.
조용히 해.
<laughs>
어, 우리 구로에서 진짜 공부 많이 했는데.
음.
우리 서로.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노래 가사 생각 그래? 진짜.
내가 질 것 같아. 찾아.
아, 미친 새끼, 이 새끼 눈이 광이 돌아 너. <laughs> 미칠 광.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당연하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대답해.
아니.
빨리! 야! 어, 졌죠? 알겠어, 와.
해, 눈 떴다.
어.
개 건넌다. 개, 개, 개.
누가? 개, 개.
<laughs> 그동안 우리 내기하자.
개 싫어.
아, 왜 그래 나한테 제발. 아, 한 번만 하자. 가위가위보에서. 안 내면 진다.
이상한 됐다, 됐다, 무이다, 무이다.
가위가위보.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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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 아, 일단 잠깐만 기다려봐.
왜, 왜, 왜?
왜냐면 이걸 챙겨야 되니까 기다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안 됐어, 안 됐어.
미치.
와, 나 꼈어.
어?
저기 꼈어.
끼었다고? 아, 상태가 심각한데?
눈 장난 아니지.
<laughs> 저는 지금 미국 대사관에 다시 왔어요. 엄마랑 같이.
야, 얼굴 너무 심각하다, 엄마.
그러니까 나도.
있겠지.
왜?
그냥 너랑만.
어머.
다 도착했어. 다 도착했어. 다 도착했어.
나오기
하나, 하나, 둘, 셋, 눈 떠.
아니야, 뭐 있어? 헤이.
왜? 너무 예쁘지?
이야.
너무 예쁘지?
미친 거 아니야?
Our 인생 네컷 사이즈.
내 얼굴만 해.
진짜 우리 같이 가관이에요. I love this.
Me too.
오, 이것도 킹받.
입술 이거 되는 거 알지?
하나, 둘, 셋. And our Zara bag.
Look at this. Oh my god. 안 보이잖아? 잠깐만. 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
Hey.
Hey.
시작.
하트. 하트.
아, 매트.
배트. 배트와 매트.
여기를 떠나볼 거예요.
제발.
야, 이거 줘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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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줘야 돼. 야, 잘해, 잘해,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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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진짜 제발. 아.
자, 황희찬 골! 황희찬! 대한민국! 대한민국 동점골입니다.
야! 짠, 짠, 짠! 짠, 짠! 빨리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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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i! I love you so much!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 너무 사랑해, 진짜. 나 너무 건강해, 지금. 심판 우리 편이야, 내가 봤을 때. 에이!
어, 누나 뭐야? 미간에 눈, 미간에 문신한 거야?
조금 취했어? 맨! 어, 맨!
에이, 다리가 짧았어. 화났어.
야, 여기 이나연이랑 이채연까지 있어도 더, 더 재밌었겠다.
아니, 걔네 조용히 하라고 우리한테 뭐라 했을 것 같아.
아, 조용히 해, 제발.
걔네 자기 집 먼저 갔다고 할 수도 있어.
<laughs> 이혼 우리 새끼.
이날 막, 아, 내가 그만 소리 지르라고 했잖아. 아, 무슨 과일 좋아하세요? 저희 축구 이겼어요. 네, 들었어요. 너무 신이 나가지고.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저희가 축구를 이겨가지고 제가 기분이 조금 좋아요.
아, 정말요?
그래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복도 복도 오고 나나나나 뭔지 몰라.
하루하루 나나나나. 몰라요?
네.
그럴 수 있죠.
너 클렌징 티슈 있어?
없는데?
클렌징 오일 있어?
그럼.
클렌징 폼 있어?
그럼.
클렌징 티슈는 왜 없어?
내가 클렌징 티슈를 안 써. 어, 어. <laughs> 어. 왜?
이거 잠깐 소화시켜야 돼서 얼굴이 배 빨개서
아. 그럼 천천히 걸어.
올라올 수도 있어가지고 나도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
천천히.
아.
어? <laughs> 미친. 미친. 어, 어떡해.
공감이 너무 뭐라 말을 못해.